별의 겉보기 밝기는 광도 발광량과 거리에 의해 결정된다. 햇빛이 삼각형 유리 프리즘을 통과하면 무지개에서 볼 수 있는 것과 같이 햇빛을 구성하는 여러 개의 색 스펙트럼으로 나뉜다. 각각의 별들은 저마다 다른 스펙트럼을 가진다. 원소들은 색의 특정 집합을 흡수한다. 스펙트럼을 분석하면 별의 대기 중에 어떤 원소가 있는지 구성 성분을 알 수 있다. 가시광선은 전자기장 속의 요동 파동으로 이루어진다. 파동의 마루에서 마루까지 거리인 파장이 극히 짧아 여러 가지 색으로 보이게 된다. 멀리 있는 은하가 더 빨리 멀어지는 적색 편이를 보이고 있다. 빛의 분산은 태양빛이 프리즘을 통과해 스크린에 비치면 여러 색으로 나뉘는 것을 말한다. 프리즘 통과 시 파장이 큰 붉은 빛은 가장 적게 꺾이고 파장이 짧은 보랏빛은 가장 많이 꺾인다. 빛이 한 매질에서 다른 매질로 진행 시 매질에 따라 빛의 속도가 달라져 굴절이 일어난다. 빛의 진행 속도가 파장에 따라 달라지는 것을 빛의 분산이라고 한다. 빛은 모든 파장의 전자기파이다.